네, 안녕하세요. 바발 정한욱입니다. 이제 네드리그 두 번째 시간을 이제 맞이하게 됐는데요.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네드리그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 제일 큰 특징은 물속에서 이렇게 세우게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조그만 지그 헤드에다가 뭐 shad나 뭐 다른 걸 이렇게 달아서 하는 경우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요렇게, 요렇게 생긴 지그 헤드를 뭐 앞에 이렇게 납작한 걸 쓰는 이유는 물속에 들어갈 때 어떻게든 이제 머리부터 이렇게 쳐박고 들어가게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거 같으면 물에 떨어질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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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든 뭐 직진으로 내려오든 들어갔을 때 일단 요렇게 들어가게 만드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다르죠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요런 목적을 가지고 이제 지그 헤드를 뭐 내려보내겠다 싶으면 요렇게 내려갈 수 있는 지그 헤드를 만들어야 되겠죠. 일반적인 이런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무게 중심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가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꽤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런 것도 나오긴 했습니다. 강제로 밑을 납작하게 만들어서 강제로 그냥 세우는 거죠. 어쨌든 그 웜이 물속에 들어가면 약간 부력은 있으니까요. 소금이 많이 들어간 거 말고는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꼭 이제 이, 이런 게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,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지그 헤드에 여기를 깎아 버리는 거죠. 밑에 부분을 깎아서 잘라내 버리면은 앞부분에 좀 무게가 많이 집중이 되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설 수 있겠다 이제 싶은 거죠. 그리고 요 앞에도 이제 빼빠나 아니면 줄 같은 걸로 야스리라 그러잖아요. 그걸로 싹싹 갈아 가지고 납작하게 할 수도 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웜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그냥 옛날에 나온 그런 웜인데요. 얇잖아요. 얇은 거를 여기다 끼우는 거는 일반적으로 네드리그라고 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요 이제 테일이 없는 이런 웜 같은 경우에 지그 헤드에 넣어 가지고 달달달달달 떠는 거 있잖아요. 달달달달 떨면서 오는 그건 쉐이크 헤드라 그러는데, 일반적인 네드리그 방법으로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좀 뭉툭하고 짤막하게, 그러니까 이게 표준인 거죠. 뭉툭하고, 아니, 뭉툭하고 짧게 이런 걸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하냐면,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. 이거보다 좀 더 두꺼운 거 있을 거예요. 이런 게 있으면은 이제 많이 쓰시다가 요 부분이 낚싯바늘을 자꾸 끼우다 빼면은 얘가 벌어지고 찢어지잖아요. 그럼 버리는 게 아니죠. 버리지 말고 요만큼 잘라내는 거예요. 대충 뭐 요 정도 되게. 그래서 이만큼 잘라내면 한 요만큼 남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걸 그냥 끼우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앞부분이 잘라졌다 그러면 요, 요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뭐 십육분의 일이든 팔분의 일이든 이런 데다가 그냥 끼우세요. 그냥 끼우면 돼요. 예. 네드리그 비슷하게 된 거죠. 네드리그, 이것도 네드리그예요. 실제로 이렇게 하라고 권하는 프로들도 꽤 있어요. 대신에 이제 물속에서 이게 서느냐 마느냐 하는 부분인데 모양 자체로는 이것도 된다는 거예요. 이거보다 더 두꺼워도 되고, 근데 두꺼우면 요 바늘이 작잖아요. 일반적인 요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여기 십육분의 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어, 바늘 때문에 더 두꺼운 거 쓰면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하지만은 이것도 되는 거예요. 이것도 네드리그로 하면 됩니다. 대신에 이제 이게 floating이 아니라서 물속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가라앉을지 몰라도 조만간에 이게 넘어지게 된다는 이제 그런 거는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도 되고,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이게 동그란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이거보다 두꺼운 거, 지금 있는 거보다 이런 것도 되고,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이렇게 생긴 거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건 지금 납작하잖아요. 이게 납작하지 않고 약간 둥근 게 있어요. 그런 경우 이제 좀 낚시하다 보면 이게 막 뜯어져 나가거든요. 그러면 요거만 딱 남아요. 요렇게. 이거를 그냥 끼워도 된다는 거예요. 그냥 끼우면 돼요. 이런, 이런 식으로. 그럼 충분히 되는 거고, 일반적인 웜인, 이게 웜인데 제가 끊어진 거거든요. 이 밑에 이렇게 더 있었어요. 일반 웜으로. 이거 머리 부분만 남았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좀 두껍죠. 거의 뭐 이 정도 수준 되잖아요. 그러면 요만큼만 남기고 잘라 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그냥 달면은 이것도 네드리그가 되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여기다 한번 달아볼까요? 이렇게. 간단하죠? 이게 배스가 물릴까요? 안 물릴까요? 생각보다 잘 물립니다. 이거 이렇게만 해도요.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속에 들어갔을 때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조금 이제 몇 초 지나면은 이제 넘어지겠죠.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. 이렇게 됩니다. 만약에 센코 같은 종류, 이건 굉장히 두껍습니다만은 이거보다 약간 얇은 센코들 여기다 쓰고 여기가 찢어지잖아요. 그럼 버리지 마세요. 적당히 중간 딱 끊어 가지고 요즘 다시 달면 됩니다.
이쪽이 나왔다 그러면 이쪽으로 달아도 되고요. 아예 처음부터 반 잘라 가지고 써도 됩니다. 응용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아, 어, 네드리가 있으니까 한번 나도 해봐야지 그러면 어쨌든 요 모양 비슷하게 만들어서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 되고요. 아, 만드는 거 싫어, 그냥 살래 그러면 <laughs> 저한테 구입하시면 되고 <laughs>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요렇게 하셔도 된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. 한번 응용해 보세요.